돌나물은 우리나라 전역의 양지바른 바위 겉이나 땅 위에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이다. 꽃은 5에서 6월에 피며 높이 15cm 정도의 꽃대가 곧추 자라 그 끝에 많은 황색꽃이 취산꽃 차례로 달린다. 잎은 3개씩 돌려나기 하며 잎자루가 없고 긴 타원형 또는 거꿀 피침 모양이다. 꽃잎은 5장으로 긴 타원형이며 수술은 10개이고 암술은 5개다. 꽃받침 조각은 5장이며 타원상 침형이고 둔두로서 꽃보다 길다. 열매를 잘 맺지 않고 무성생식을 통해 번식한다. 연한 순을 식용하고 약재로도 사용한다. 잎은 보통 3장씩 돌려나며 다육질이다. 항암 효과를 비롯해 노화 억제 효과가 있는 것이 최근 밝혀지고 있어 기능성 식품으로 개발될 잠재성을 가지고 있다. 잎은 다소 편평하며 잎 가장자리가 밋밋한 우리나라의 돌나물 속 식물 가운데 잎이 3장씩 돌려남으로 쉽게 구분된다. 옆으로 뻗어가는 줄기의 마디에서 뿌리가 발달하며 꽃대는 위로 곧추서는 돌나물 속의 식물로 전국 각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육성 식물이다. 초무침, 돌나물김치, 물김치, 비빔밥 고명, 돌나물 잡채, 돌나물 비빔국수, 피자의 토핑으로 사용된다. 본 영상은 2025년 5월 23일 서울시 영등포구에서 촬영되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